안녕하세요, 홍혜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퀴즈 하나로 시작해 볼까 합니다. 아, 제가 말씀드리는 환자 가운데 의사들이 가장 긴장하고 신경 쓰는 환자는 어떤 분들일까라는 질문인데요. 어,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일 번은요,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졌는데 입에 거품 물고 팔다리를 떠는 경련을 일으키는 환자입니다. 자, 이 번은요, 물체가 핑핑 돕니다. 극심한 어지럼증이 생기면서 구토도 동반되는 그런 경우죠. 자, 삼 번은 엄청나게 불안해합니다. 곧 죽을 것 같다라고 호소하면서 숨을 쉬기 곤란하다. 그러면서 짧게 헉헉헉 거리면서 오는 분들이죠. 자, 네 번째 환자는요, 옆구리를 마치 그 칼로 찌르는 듯이 아프다. 그냥 떼굴떼굴 뒹굽니다. 너무 아파갖고. 다섯 번째 환자는요, 어우, 좌우 어느 한쪽으로 팔과 다리가 마비가 되는 환자죠. 그리고 만져도 느낌도 없고, 어, 이것도 심각하죠. 자, 마지막 여섯 번째 환자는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렇게 그 장황한, 어, 그런 증세를 호소하진 않고 어느 구석에 그냥 가만히 쪼그려 앉아 있는데 식은땀을 흘리면서 뭔가 이렇게 좀 가슴 한가운데가 체한 듯 답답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짐작이 가시죠? 어, 앞에 말씀드린 일, 이, 삼, 사 번에 해당하는 환자들은요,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뭔가 이렇게 몸에 위중한 상황이 전개되는 것 같고 또 환자도 주관적으로 큰 고통이나 불편함을 호소하지만 대개는 생명과 무관한 경우입니다. 일 번은 뇌전증이죠. 뭐. 이 번은 그냥 어지럼증이에요. 어, 이비인후과적인 귀안의 문제가 흔하죠. 삼 번은 이제 과호흡 증후군이라 그러죠. 음, 스트레스 때문에 그래요. 갑자기 받게 되면 자율신경이 흔들리면서 숨을 막 몰아쉬게 되고, 어, 젊은, 음, 사람들, 특히 수험생들에게 아주 흔하게 나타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본인은 죽고 싶다고 <laughs> 얘기하지만 뭐 이걸로 죽는 일은 없다는 얘기죠. 네 번째가 이제 결석입니다. 어, 콩팥이나 요도에 돌이 생기는 거잖아요. 이게 사람이 느끼는 고통 가운데 가장 크다라고 얘기는 하더라고요. 굉장히 아프다고 얘기합니다. 발작적으로 나타나죠. 막 아팠다 또 안 아팠다, 막 아팠다 안 아팠다. 근데 이건 아프긴 하지만 <laughs> 마찬가지로 결석 때문에 뭐 큰 탈이 나고 죽거나 후유증이 생기고, 어, 이런 일은 없단 말입니다.
그나마 이제 다섯 번째가 뇌졸중이잖아요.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이게 좀 위중하죠. 그런데 그거보다 훨씬 더 심각한 게 사실은 마지막 여섯 번째, 가슴 한가운데를 이렇게 움켜쥐고 뭔가 좀 답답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 이분이 가장 비상 상황이죠. 심장이 탈이 났다는 얘기죠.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 진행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뇌졸중은요, 뇌혈관이 터지거나 막혀도 대개 몇 시간의 여유를 줍니다. 서너 시간 안에 병원 가서 막힌 걸 뚫어준다라든지 하면 뭐 생명을 잃거나 하는 일은 굉장히 드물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마지막 환자죠. 심장에 탈이 나는 경우는요, 분초를 다툽니다. 분초를 다투죠. 모든 의학의 영역 가운데 가장 응급 상황이 심장이 마비되는 거죠. 삼 분만 마비되면 이 뇌에 비가역적으로 손상이 생깁니다. 구 분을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거의 뇌사 상태에 빠지는 거죠. 잠시도 우리 심장이 쉴 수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환자분들은 초응급은 아니지만 마지막 환자분은 겉으로 볼 때는 얌전하고 뭐 말도 할 수 있고 의식도 있고 그렇지만 실제로 제일 위험한 거예요. 심장 안에 산소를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이게 막혀서 심장 주변의 근육이 썩어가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 의사들은 마지막 환자들을 응급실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치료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지는 뭐냐면요, 어, 주관과 객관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의학에서는 흔하다라는 얘기죠. 내가 많이 아프고 괴롭고 불편하고 바깥에서 볼 때도 그렇게 보여도 실제로는 별로 위중하지 않은 경우가 있는가 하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정말 위험한 경우가 있다는 얘기죠. 어, 제 지인분 가운데 어, 의사분이 한 분 계십니다. 오동주 선생님. 네, 고려대학교 부총장을 지내셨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심장내과 의사 가운데 한 분이죠. 지금은 이제 은퇴하셔서 지역사회에서 환자를 보고 계시는데, 이분이 얼마 전에 페이스북에 글을 하나 올렸는데 좀 중요한 내용이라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아, 나이가 좀 지긋한 부정맥 환자, 늘 다니던 분이 좀 어지러워서 외래를 찾으셨다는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뭔가 좀 더 어, 진찰이 필요해 보여서 입원을 권유했는데, 이분이 뭐 최근까지 검사한 결과 뇌도 깨끗하고 심장도 큰 문제가 없었다. 뭐 심전도 같은 거요. 그래서 어 그냥 자꾸 가려고 하는 걸 이분이 보내려다가 주위의 동료 의사 한 분이, 같은 병원이겠죠. 그래도 모르니까 한번 혈관 조영술을 해보자. 수상하다. 그래갖고 어, 심장 혈관이 어떤지를 살펴보는 조영술 검사를 한 거예요. 이렇게 사타구니에다가 도관을 넣어서 조영제를 쏘아갖고 어디가 막혔는지 알아보는 검사잖아요. 그런데 이게 웬걸, 심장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개 혈관이 무려 구십 퍼센트나 막혀 있었다. 어, 이거 정말 식은땀이 줄줄 나는 상황이에요. 이런 분들은 정말 조금 있다 바로 심장마비가 올 수 있는 아주 위급한 상황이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검사하는 동시에 스텐트를 넣어서 어, 말끔하게 치료에 성공했다. 그러면서 이제 그분이 하시는 얘기가 어, 이 심장과 관련한 질병은 어, 증세가 미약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더라. 왜냐하면 나중에 이 환자분을 대상으로 자세히 물어보니까 어지럼증 이외에도 가슴이 답답한 그런 증세를 느꼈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게 훨씬 더 중요했는데 환자분도 주관적으로 느낄 때는 아, 이거 뭐 체한 거겠지라고 생각하고 여기 어지러운 것만 신경을 쓴 거예요. 그러다가 여기를 놓칠 뻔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당부드립니다. 이제 더위가 가시고 가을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제 미뤘던 운동하려고 하고요. 뭐 등산 같은 거 열심히 하려는 분들 있잖아요. 다 좋습니다. 그런데 이게 갑자기 무리해서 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특히 중년 이후인데 뭐 혈압도 있고 당뇨도 있고 어, 고지혈증도 있고 복부 비만도 있고 위험 요인이 있고 또 담배도 피우는 분인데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이맘때쯤 갑자기 심하게 운동을 하면 심장 혈관에 부담을 주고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 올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땐 초응급이에요. 중요한 포인트는 심장, 가슴 한가운데입니다. 왼쪽이 아니에요. 심장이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이 아파야 심장에 탈이 난 거다. No, 가운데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가운데가 아픈 양상이 중요합니다. 뭐 칼로 찌르거나 뭐 불에 타거나 이렇게 샤프하고 날카로운 이런 종류의 통증이 아니고 뭔가 둔탁한, 예를 들면 뭐, 뭐 이렇게 수건을 쥐어짜는 듯한, 아니면 커다란 바위가 꽉 누르고 있는 듯한 그런 음, 느낌의, 예, 불쾌한 답답함이 있잖아요. 그게 가장 위험한 거란 얘기죠. 그게 가장 전형적인 증세입니다. 보통은 영어로는 페인이라고도 하지만 그거보다는 chest tightness라고 얘기하죠. 타이트하다, 꽉 조인다, 심장 한가운데가 답답하다. 이게 전형적인, 어, 관상동맥이 막힌, 어, 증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 어, 한 번이라도 또 앞으로라도, 아, 단 몇 분만이라도, 단 몇 분만이라도 어우, 여기가 이렇게 좀 기분 나쁘게 체한 듯 답답하다. 그런데 식은땀도 나고 가슴도 좀 뛰고 숨쉬기도 좀 곤란하다. 이렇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빨리 병원에 가서 심장을 점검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은 이제 이렇게 도관으로 들어가는 그런, 음, 침습적인 검사 이외에 심장을 찍는 씨티도 있거든요. 이건 아프지도 않고 뭘 찌르거나 하지 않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정밀하게, 아, 관상동맥이 막혀 있는 걸 객관적으로 알아낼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지금 말씀드린 증세를 한 번이라도 경험한 분은 절대로 간과하지 마시고 병원에서 이런저런 검사를 받아보시고 적극적으로 치료해야 합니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어, 겨울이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laughs> 이제 와봐. 이 년 전부터인가요? 한국인의 십 대 사망 원인의 순위가 바뀌었잖아요. 어, 옛날에는 중풍, 그러니까 뇌졸중이 이 등이고 심장병이 삼 등이었는데 이게 이, 삼 년 전부터 뒤바꿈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심장병이 이 등이에요. 중풍보다 더 많습니다. 통계를 보면 일 년에 거의 이만 명 이상이, 예, 돌연사, 대개는 심장마비로 숨지는 걸로 돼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뭐 이건희 삼성 회장님이라든지 아니면 뭐 탤런트 김주혁 씨, 이런 분들도 다 심장에 탈이 났던 분들이에요. 아무쪼록 여러분들, 음, 무리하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린 가슴에 답답한 증세가 나타나면 그게 가장 위험하다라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겨울이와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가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